時、私たち到着時間は午前じゅうじ。午前いちじ。
아, 좋다. 자, 오늘 대마도 최출조 오늘 말 트립입니다, 선수들. 지금. 자, 일단 어, 제로찌로 출발하겠습니다. 찌홀드 결합 상태에서 제로. 예, 찌만, 어, 찌 부력만 놓고 보면 이제 알렉스 투 비입니다. B. 그리고 어, 조수고무 M 사이즈 도래는 음, 십이 번 도래. 벵에돔 낚시 할 때마다 느끼지만 도래가 안 잡힙니다. 육 번, 팔 번 감성 낚시 할 때 <laughs> 육 번, 팔 번 도래 쓰다가 벵에돔용 십이 호 도래 쓰면 잘 안 잡혀요. 자, 원줄은 지금 이 점 오 호. 예. 그리고 여기에 목줄은 어, 사 호를 체결할 거예요. 어, 이 대마도의 보, 이, 에, 긴꼬리 벵에돔은 지금 사이즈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사십오 넘는 것들이, 예, 자주 공격합니다. 그래서 바늘이 주둥이 안에 완전히 안 들어가면은 한 이 호, 어, 이 점 오 호 뭐 이런, 어, 목줄로도 끌어낼 수가 있는데, 바늘이 일단 들어가 버리면은 삼 호도 터져버려요. 예, 사 호 정도 돼야 그나마 조금 기댈 수 있습니다. 근데 입질이 이제 이렇게 왕성할 때는 아무리 이게 우리가 제때 챈다고 해도 그 바늘을 이렇게 삼키는 걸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줄을 이제 굵게 사용하는 게, 예. 그리고 또, 어, 아가미를 이렇게 이제 돌리면서, 몸을 돌리면서 아가미를 세우면서 그 아가미, 그 이 면도날 같아요. 긴꼬리 벵에돔 그 아가미는 그 아가미에 이렇게 또 원줄이 잘, 목줄이 잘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사 호 목줄을 쓸 수밖에 없고, 그 대신에 원줄은 너무 좀 굵으면 찌낚시하기 힘드니까, 어, 맥시멈 삼 호, 예. 어, 삼 호나 이 점 오 호. 자, 목줄은 사 호. 한 발 반 정도. 두 발 쓰셔도 되고, 근데 두 발보다는 한 발 반이 좋습니다. 예. 지금 좋네요, 조류가. 지금 저쪽 본류 쪽으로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빨려 들어갑니다. 지금 지류. 조류가 본류는 저리까지만, 요 앞에는 지류가 이렇게 있고, 앞에 이제 포말이 이렇게 밀기 때문에, 예, 앞부분에 원줄을 조금 떼서 들어서 원줄이 그, 어, 밀리지 않게, 포말에 휩쓸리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밑밥이 들어가고 한 삼십 분 정도는 있어야만 나올 줄 알았는데 바로 왔습니다. 바로 왔습니다. 어, 좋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뭐 크진 않은데. 으차. 긴꼬리인가요? 으쌰. 일반 벵에돔 같은데? 일반 벵에돔.
자, 일반 벵에돔 한 삼십 한 오 가까이 되겠, 되겠는데요. 예. 첫 입질에 바로 이렇게 오, 삼켰어, 삼켰어. 아, 자, 십일 호 바늘을 썼었는데 십이 호로 바꾸겠습니다. 자, 긴꼬리 십이 호. 바늘의 무게, 바늘의 크기로, 어, 무게를 조절하는 거예요. 조금 한 단계 큰 바늘을 물리, 달, 아, 묶음을 해서 조금 더 채비 하강 속도를 높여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대마도에서 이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할 때는 가급적이면 뽕돌 안 답니다. 예. 바늘의 무게와 그 다음에 그 찌, 고리찌의 어떤 부력 조절로 공략 수심을 이제 결정하는 그런 패턴으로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찌를 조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찌를, 어, 한 단계 낮은 부력의 찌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자, 제로찌로 바꿔서, 어, 그렇게 하면 이제 투제로, 투제로 중에서도 약간 이제 부력이 조금 있는 투제로, 투제로 플러스 부력이 지금 하면, 이게 자부가 피었어. 자, 벵에돔 낚시에서 해서 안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오래 기다리는 거예요. 던져놓고 오래 기다리는 거는 하시면 안 돼요. 항상 그 벵에돔 낚시터는, 어, 자부가 많기 때문에 미끼를 자주 자주 갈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막, 어, 일 분 이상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자부가 많을 때 한 삼십 초.
그 정도 하에 한 번씩 이 정도 간격으로 자주 자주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어, 봉돌 다는 거예요. 입질이 없으면은 몇 번 그 흘려보고 꼭 봉돌을 목줄을 다십니다. 그러면 그만큼 입질 확률은 오히려 멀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바람이 입질을 밀어서 왔어요. 뭐야. 사이즈가 크지 않은데. 사이즈가 크지 않아. 자, 자, 역시 일반 벵에돔. 꼬리 벵에돔이. 자, 여기에서 본류대에 흘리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겠네. 저쪽에서부터 지금 조류가 요렇게 와서 잘 흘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흘리네. 지금 너울이 있어서 가까이 못 늘어나기 때문에 채비 조작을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어, 제대로 따라하시기도 어렵고, 일단 투제로 치니까 본류를 그냥 타고 가면서 어, 한 사 내지 오 미터층 그 정도 수심층 흘러갈 수만 있으면은 씨알 좋은 긴꼬리 벵에돔의 입질을 받을 수 않겠나. 일단 여기는 이제 자부는 이런 건 없으니까요. 아, 조금 이제 물가를 가까이 접근하면 저 조작하기가 좋은데, 지금 이제 너울 때문에 그렇게 하기는 어렵고, 그대로 흘려보겠습니다. 저의 텐션만 가지고, 예, 찌는 뭐 볼 필요도 없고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투제로 찌가 위력적인 거죠. 바로 왔습니다. <laughs> 바로 왔습니다. 바로. 야, 역시 역시 본류에 벵에돔이 있다니까요.
아, 자, 이런 데는 너울을 그냥 태워가지고, 어이구, 에헤이. 일방 벵에돔인데? <laughs> 예. 치치치치. 자, 빠른 본류에서 바로 잡아나가는 일반 벵에돔. 오메스. 자, 한 삼십 센티미터. 오메스 넣어줄게. 낚시 방법은 아주 심플합니다. 그냥 발 밑에다 밑밥 주시고, 그 다음에 본류대에다 그냥 던져버리면 돼요, 찌를. 오케이. 그 다음에 최대한 접근할 수 있는 만큼 이제 물가로 접근해서 번줄이 이제 요 쓸리지 않게, 지금 요 본류, 본류대 안, 포마리만 그 밑에 고개들이 지금 다 있다고 봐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크지 않아요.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어허, 넘어가 버리네. 으차차차. 자, 요거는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laughs> 한 삼십 센티미터 그 긴꼬리 벵에돔. 왔어요. 왔어, 왔어. 이야, 넣으면 바로 미끼 하나에 예. 다 고만고만한 사이즈. 이것도 길꼬리 벵에돔. 이런 상황에서 줄을 이제 그 자꾸 풀어주는 분들은 깔아앉으려고, 예, 깔아앉으려고 하시는데, 아, 안 깔아앉아도 돼요. 예, 안 깔아앉아도 됩니다. 깔아앉아 줄을 풀어버리면 요 앞에 이런 너울에 막 줄이 휘감아 버리면은 오히려 그 줄이 오히려 그 미끼를 끌고 와버릴 수도 있어요. 완전히 표층을 떠서 흘러가도, 어, 그 잘 낚인 시간에는 그 수심에서 물어버리니까, 어, 그냥, 그냥 흘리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깔아앉으려고 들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막 봉돌 보면 막 조류도 빠르고 막 엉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 그 감성돔 낚시하다가 이제 벵에돔 낚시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막 봉줄에 막 이 비, 삼 비 막 답니다. 예. 그런 입질 없어요. 아씨. 음, 입질은 뭐 쉬운 그 자체 목줄이 굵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떨치 못 됩니다. 자, 일반 벵에돔 한 삼십, 요거는 한, 한 이, 삼 되겠네. 자, 채비를, 찌를 좀 바꿨습니다. 지금 이제 조류가, 예, 썰물 조류가 이제 죽었어요. 그래서 멀리 던져야 되는 상황이라서, 예, 굉장히 무거운 대형찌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요게 제로찌, 대구경 제로찌에 여기 이십삼 그램짜리예요. 이십삼 그램. 요걸 해서 이제 멀리 던져서, 여기 제로찌라도 이제 여부력이 극히 적어서 채비가 정렬되면은 살짝 그 이제 제로 알파 수준의 찌예요. 그래서 요걸로 가지고 한 삼, 사 미터 수심층을 공략해서 입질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밑에 채비는 동일합니다. 봉돌 없이 바늘만, 바늘만 지금, 어, 십이 호에서 제가 십삼 호로 바꿨습니다. 찌가 살짝 깔아졌어요.
왔어. 어, 이거 씨알 괜찮다, 이거는. 아니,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조금 그래도 한, 한 이 센티미터쯤 더, 그 크다고 힘이 좋습니다. <laughs> 야, 그렇죠. 자, <laughs> 일반 맹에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 오, 힘을 엄청 썼는데요? 왔어요. 어, 이거 씨알 괜찮을 건데? 씨알 괜찮습니다. 씨. 야, 별로 크지도 않은데. <laughs> 힘을 쓰네. 그치. 아, 또 너굴 때문에 <laughs> 힘드네요. 그래서 <laughs> 야, 요런 것들이 하루에 한 열 몇 마리씩 잡아야 되는데, 아, 지금 수온이 이렇게 약간 떨어지면서 조황이 주춤할까요? 네, 잘 오던 조황이 조금 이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낚시는 이제 이것으로 마치고, 아, 내일은 봐서 이제 본섬 낚시, 예, 본섬에, 예, 야간 낚시로 해서 조금 이제 큰 놈들을 겨냥한 낚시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재밌게 놀았습니다. 감사합니다.